구는 팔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삼 박 사일간 구청 종합상황실에 본부를 두고 이천이십이 을지연습을 진행했습니다. 을지연습은 전시 사변 등의 국가 비상사태 발생 시 국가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 전국 단위로 실시하는 비상대비 훈련입니다. 이번 을지연습에는 동대문구청 직원들을 비롯한 이백이십일 여단 삼 대대, 동대문경찰서, 동대문소방서, 동대문세무서가 참가했으며 민관군이 합동으로 국민 안전보장을 위한 비상대비 태세 확립에 주력했습니다. 이필형 동대문구청장은 이십이일 오후 을지연습 최초 보고가 실시되는 종합상황실을 찾아 참여자들을 격려하고 실효성 있는 연습을 당부했습니다. 이십삼일 오후 용두역에서는 복합 테러 상황을 대비한 실전훈련이 진행됐습니다. 구는 재난 현장 통합지원본부를 구성하고 용두역에서 실제 테러 현장을 가정한 폭발물 테러 대비 훈련을 마쳤습니다. 구는 이번 을지연습을 통해 안보의식을 강화하고 위기 상황에 차분히 대처하는 능력이 향상됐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